싸가지 없는 놈. 오지마. 내가 뭔가 잘못한 것 같아. 미안해. 싸가지 없는 놈아. 아. 잠깐만, 너 W야? 그러면? 너도 나도 이랩이잖아? 응, 뜰까? 질 것 같지 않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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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안 맞아. 근데 아파. 이렇게. 아, 아, 아! 왜 집중 공격을 들었지? 라는 사람들도 있을 건데 여기도 죽었겠다. 응, 응, 응. QQ로, 오, 살았어. 어쨌든 한번 그냥 연구를 해본 결과 로서만 말씀을 드리면 이제 W가 또 보니까 가만히 딱 W 이거 차징된 상태로 W 누르고 기다리면 3타를 때리더라고. 근데 이게 무려 기본 공격 판정이야. W만 쓰면 집공이 터져. 그래서 하는 거예요. 야, 이 싸가지 없는 거. 야, 싸가지 없는 거. 좋았다. 괜찮았다. 뭔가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. 엄마, 나를 지켜봐줘요. 싸가지 없는 거. 야야야야야야. 야, 잠깐만, 이건 아니지. 야, 이건 아니지. 야, 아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텀에서 이겼으니까 그럴 수 있어. 어쨌든 W만 누르면 집공과 크라켄이 둘 다 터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서 이제 치명타로 템트리를 짜가지고 W로 이제 순간 폭딜을 딱 넣고 Q나 E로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판테온을 갖고 왔는데 세트 존나 세. 뭐야 이거. 힘들어. 빡세. 갱도와 왜 오는 거야 나쁜 새끼들.
이거나 먹어. 이게 쿨감이 주네? 필요할 것 같은데? 또 지랄이야. 또 지랄이야. 근데 게임 재밌게 하네? 내가 왔다. 야! 잘 가. 야, 이거는 안 되겠는데? 아! 와! 씨발. 거기서 어떻게 피해, 이씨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쾅, 쾅, 쾅. 죽어. 광년아, 이리 와. 랑 놀자. 잘 가, 광년아. 기선 부디 행복해. 저 근육질 아저씨 무서워요. 아, 알려줘. 야, 땅, 따당당, 땅, 땅. 와, 원콤. 야, 근육 아저씨. 나도 왔어, 친구들. 첫 한타 대승 아니야, 이거?
그러니까 한 턴 빠져야 할 것 같은데? 용도 아직 많이 남았잖아.
난 내던져졌으나 그로 인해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.
일단 원딜은 원콤 나는 거 봤어. 가능해. 이렇게 허공에 막 칼질 푸슉푸슉 때려주면서 막 씨. 쌓아놓고 막 씨.
세상이 별보다 빛나는 그때 신들의 아침에 몰락의 그림자가 드리우리라.
안녕? 오, 오이. 죽었어. 야, 씨. 리신. 야, 나 못 때렸냐? 맞냐? 야, 이 새끼야. W 어디다 썼냐? 미친 거 아니야? 리신, 리신. 어이구, 아깝다, 저거. 야, 니네도 죽었다, 야. 저 근육 아저씨한테 잡히면 답이 없어. 어? 설마? 한 발, 아! 마지막 한 발 남았다, 제발. 근육 아저씨가 여기 없으면? 싸가지 없는 새끼들. 오, 오, 근육 아저씨 왔어. 조심해. 어, 저런 건 안 맞아. 오, 근육 아저씨 왔어. 빡빡이 아저씨 지금 뭐 못하거든? 야, 근데 안 되네. 오지게 했었는데 간만에 씨 캐리할 수 있나 싶었는데 저 씨 뭐야, 근육 아저씨 뭐야 저거. 변태 같은 놈. 안 죽어. 씨, 개극혐이야 이 새끼. 개극혐 그냥.
씨, 봐봐, 딜량도 1등이야. 지금 마법사 둘에 원딜 하나에, 아니 마법사가 셋이잖아. 우리가 애초에 탱커가 없는 상태긴 했는데 어쨌든 근데 이런 얘네 셋 다 poking이거든? 얘는 범위궁으로 싸우는 애고. 근데 내가 딜량 1등이야. 이 정도면 솔직히 판테온 잘했다, 좀 셌다 이런 거고. 비록 망했지만 강하니까 해보는 거 추천. 유바.